안녕하세요. 사진작가 이휘영입니다. 저는 올해로 캐논 코리아와 일한 지 십육 년째이고요. 처음에는 이제 제품 테스트로 시작을 해가지고 뭐 컨텐츠, 사진 촬영, 그리고 지금은 캐논 아카데미 강의까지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주로 많이 촬영하고 있는 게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의 사진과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사실 어릴 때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이 되고 싶은 게 꿈이었는데 이상하게도 이제 제 주변에 그림의 천재격의 친구들이 많았어요. 뭐 시를 대표해서 나간다든지 전국에서 입상을 하는 애가 같은 반에 있다거나 그런 식의 이제 본의 아닌 열등감이 너무 컸어가지고 우연찮게 어떤 특정 대회를 저는 사진으로 나가게 됐는데 그때 입상을 하게 되면서 아, 앞으로 내가 사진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천구 년도에 처음으로 프랑스 파리에 여행을 가게 됐고요. 갔는데 왜 뭔가 운명 같은? 이렇게까지 내 취향에 부합되는 내가 좋아할 만한 것들만 있는 도시가 있구나를 처음 알게 됐고, 놀랍게도 다시 입국해가지고 이 주 만에 다시 갔어요. 근데 이제 다시 갔던 이유가 여기에 있는 어떤 낭만적인 사람들, 그리고 따뜻해 보이는 어떤 모습들, 그걸 좀 작업을 해보면 어떨까 생각을 했었고, 그렇게 이제 거리 사진을 거의 한 팔 년? 팔 년 동안 촬영을 했고, 매년 뭐 한 달, 뭐 이 주 이렇게 갔던 거죠. 그게 쌓이다 보니까 어떻게 하면 이걸 좀 정리할 수 있을까? 뭐 웹에도 많이 올려봤었고, 전시도 두 번 했었는데, 한 번은 캐논 갤러리에서 했었거든요. 근데 이게 뭔가 손에 잡히는, 또 제가 사진집을 워낙 좋아했었기 때문에 이 사진들이 사진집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독립출판도 알아보고 여러 경로를 알아보다가 온라인 서점이나 우리가 알만한 오프라인 서점에 입고가 되는 형태로 만들고 싶어가지고 정식 출판이 저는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디노마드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마침 이제 책을 출판해주는, 출판 대행을 해주는 어떤 비즈니스가 있어가지고 거기에 의뢰를 해가지고, 그리고 저와 친한 영상 감독인 동생이 있는데 그 친구가 원래는 전공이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그 친구가 제 책을 디자인해주고 운이 좋게도 이제 높은 퍼센트로 펀딩이 마감돼가지고 당시에 알라딘이나 뭐 예스이십사 우리가 알만한 온라인 서점에서도 뭐 단기간, 아주 짧은 기간 판매 일 위도 해봤었고 좋은 기억이 많은 사진집입니다.
제가 어떤 뭐 대단한 목표를 가지고 작업을 했던 게 아니고 뭐 흔히 말하는 거리의 스냅이잖아요. candid나 이런 촬영의 형태인데, 그때 가보지 않았던 사람들, 아니면 뭐 몇 번 가볍, 가볍게 가서 사진을 찍어봤던 사람들이 가지는 환상이 외국 사람들은 훨씬 더 사진 촬영을 하는 거에 호의적이다, 아니면 찍히는데 관대하다, 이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시는데, 제가 주로 썼던 렌즈가 삼십오 밀리미터 광각, 오십 밀리미터 표준 단렌즈였기 때문에 거의 바로 앞에 가서 찍는 경우가 많았어요. 특히 키스하는 장면도 되게 많이 찍었던 편인데, 그럼 되게 불쾌하는 경우도 많고, 그냥 일상적인 모습을 하고 있더라도 그분만의 어떤 시간이잖아요. 그런데도 앞에 가서 그 당시 파이브 디 마크 쓰리, 뭐 오십 밀리미터 이러면 크거든요. 그런 카메라를 막 들이밀고 막 찍는다는 게 사실은 누군가의 시간을 방해하거나 굉장히 불쾌하게 할 수 있는 부분이었어요. 그리고 유럽 사람들이 오히려 우리보다 더 그 불쾌함을 표현하는 방법이 명확했고, 훨씬 더 직선적으로 화를 내거나 뭐 경찰을 부르는 경우도 있었고, 그런 것들을 이제 겪으면서 해를 거듭하면서 저도 알게 된 거죠. 근거리에 갔을 때 찍을 수 없는 사람들이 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이미 굉장히 싫어하는 그런 사람들을 안 찍게 되면서 좀 더 편하게 거리에 어떤 사람들을 찍게 됐던 것 같고, 그럼에도 지금도 아마 거리 사진의 어떤 환상, 동경을 하는 분들, 거리의 그 street photography라고 하잖아요. 그런 분들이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게 아마 그 부분일 거예요. 초상권 동의를 먼저 구하고 찍는지, 아니면 촬영한 다음에 사진을 보여주고 초상권 동의를 구하는지, 이 고민을 많이 할 텐데, 사실은 거리의 어떤 자연스러운 모습을 찍는다는 게 먼저 동의를 구하면 그 자연스러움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해서 찍으면서 가졌던 딜레마긴 한데, 찍고 보여주고 싫어하면 지우는 쪽으로 촬영을 했었고, 가장 힘든 부분이 그런 부분이죠. 굉장히 제가 생각했을 때 잘 나온 어떤 이미지인데 마침 보여주니까 지워달라고 해서 지우는 경우가 많았는데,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건 거리에 그냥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모델로 쓰는 거잖아요. 사실 하나의 이미지 안에 모델로 쓰는 건데, 그걸 그 사람이 싫어함에도 불구하고 이미지로 남긴다거나 아니면 뭐 그걸 통해서 뭔가 굉장히 좋은 이미지를 얻었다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지우고 사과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사진집도 결국은 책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내가 사진집을 만든다는 어떤 이미지적인 부분보다 책을 만드는 방법을 먼저 공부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를 들면 책이 어떤 식으로 제본이 되는지, 그리고 책의 판형이 어떤 게 있는지, 좀 더 유리한 판형이 있기도 하고 되게 특이한 판형이 있기도 한데 그런 것들이 실제 전체 비용에 많은 영향을 끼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먼저 공부를 해보시면 아무래도 만드는 그 동안의 어떤 스트레스, 아니면 내가 몰랐던 부분 때문에 생기게 되는 어떤 우여곡절을 많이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일종의 팁을 드리자면 내가 기존에 봤던 사진집 중에 보기 좋았던 책들, 마음에 들었던 책들을 한번 선별을 해보시고 거기서 판형이나 형태를 영감을 얻으셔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사실 제가 원래는 커피를 안 마시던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제 코로나가 터지고 아시다시피 여러 영역에 이제 일을 하는 사람들이 다 락다운이 됐잖아요. 뭐 저희가 단순히 모이지 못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게 다 결국은 저 같은 이제 프리랜서들은 일이 없어지는 계기가 됐는데, 특히 뭐 그 전해, 그 전해까지만 해도 제가 그 아카데미에서 강의를 할 때는 거의 한 달에 한 열여섯 개? 이렇게 강의를 하다가 그게 영이 됐으니까 실제 제가 썼던 시간들, 그리고 주된 거래처는 이제 공연 촬영하는 곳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하는 부분들이 다 없어지다시피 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일이 없으면 뭘 좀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그때 우연찮게 이제 알게 된 게 스페셜티 커피라는 어떤 좀 더 특별한 커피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 그래서 커피를 마시면서 원래 하지 않았던 인스타 계정도 만들었고, 그리고 인스타 계정을 만들면서는 뭐 작은 바람이라면 어차피 커피 마실 거 커피 촬영을 할 수 있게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가 이제 네이버 카페 중에 홈바리스타 클럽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가 국내에서 가장 큰 그 홈카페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를 다루는 카페거든요. 거기 있는 대표님이 이제 저를 좋게 봐가지고 그 계기로 여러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들을 알게 되고 촬영을 하게 되면서 지금의 작업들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뭐 특별한 노하우가 있다라고 얘기하기는 힘든데 그게 어떤 노하우로 하는 건 아니니까 기본적으로 제 정서가 좀 따뜻한 편이기도 하고요. 감성적이거나 어떤 서정적인 거, 그런 것들을 뭐 컨텐츠 구분 없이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컨텐츠가 좀 차가운 형태의 컨텐츠를 좋아하지 않는데, 그러면서도 사실은 좀 동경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그런 좀 시크한 이미지들 아니면 뭐 영상이나 컨텐츠들 좀 동경하긴 하지만 제가 추구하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하지 않음으로써 전반적으로 좀 따뜻한 이미지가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일로 하는 촬영, 그러니까 클라이언트가 있고 의뢰받아서 하는 촬영들은 사실은 기능적인 부분을 가장 많이 중시합니다. 예를 들면 그 사진이나 영상이 어디에 쓰이는지, 뭐 간단한 예로는 숏폼이면 요즘 대세가 세로잖아요. 버티컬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처음부터 이제 세로로 촬영을 하게 되는 컨텐츠도 있고, 근데 그렇게 촬영하면 웹에서 쓰긴 또 힘들잖아요. 웹이라는 세상은 아직도 가로 중심적이니까. 그래서 만약에 이 촬영의 목적 자체가 웹사이트를 기반으로 한다, 그렇게 되면 가로 촬영을 더 많이 하게 되고, 그런 기능적인 부분, 어떻게 쓰이는지를 가장 많이 생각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원하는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충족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촬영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 찍는 그냥 일상적인 사진들 최대한 좀 대충 찍으려고 많이 하고 있어요. 뭐랄까, 우리가 사진을 공부하거나 일로 하다 보면 일종의 약간 버릇 같은 게 생기잖아요. 버릇 같은 게 생긴다는 게 좀 정형화된 아니면 딱 떨어지는 것들, 그런 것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게 좀 안 묻어나게 처음 우리가 사진을 찍게 됐을 때 아니면 입문했을 때 찍는 좀 러프한 이미지들이 있잖아요. 흔히 몰라서 대충 찍는 그런 이미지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좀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평소에 찍는 사진들은 조금 그렇게 찍는 편입니다. 개인적으로 제가 촬영했던 사진 중에 뭐 최근 사진 중에 있기는 한데, 그 소설가 김영하 작가님 있잖아요. 김영하 작가님의 여행의 이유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이 개정 중고판이 나왔어요. 거기에 들어가는 이제 프로필 사진, portrait 촬영을 하게 됐는데, 왜 개인적으로 애착이 가냐 하면, 보통 우리가 프로필 촬영을 하게 되면 뭐 스튜디오를 예약해서 아니면 뭐 로케이션을 알아보고 그런 식으로 제한된 시간 안에 기존에 우리가 얘기를 나눴던 레퍼런스, 정해진 이미지들을 단시간 안에 찍고 마무리하는 경우가 많은데 미리 제가 먼저 제안을 해가지고 기존에 스튜디오에서 찍었던 이미지가 워낙 많으셨고 그리고 기자 인터뷰 프로필 사진이 많았기 때문에 좀 더 원래 작가님의 어떤 서정적인 느낌? 따뜻한 느낌이 묻어나게 로케이션 한 세네 군데를 같이 다니면서 찍어보면 어떠냐고 제가 제안을 드렸고 그걸 흔쾌히 승낙을 해주셔가지고 그 왜 알쓸신잡에도 나오셨잖아요. 진짜 그런 느낌으로 계속 얘기 나누면서 한 네 군데를 뭐 지금처럼 덥진 않았지만 그래도 야외에서 그렇게 촬영을 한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 중간중간에 이제 지칠 수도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뭐 저는 거의 질문하는 입장이었고 제가 질문한 걸 이제 여러 가지 해학으로 자신만의 철학으로 이렇게 답변을 해주시면서 프로필을 만들었는데 만족스럽게 결과물이 나와서 인상에 많이 남습니다. 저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캐논 제품 테스트를 통해서 캐논과 관계를 처음 맺게 됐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지금까지 출시된 캐논의 바디, 뭐 렌즈 거의 대부분의 것들을 써봤는데요. 사실 그 모태가 된 제가 캐논으로 첫 카메라를 구매하게 됐던 계기는 아버지의 카메라가 캐논 에이원이라는 필름 카메라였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중학생 시절에 카메라를 처음 알게 됐고 그렇게 이제 성인이 돼서 제가 금전적으로 제 카메라를 사야 될 때 첫 번째로 고려했던 게 당연히 캐논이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여러 디에스엘알 중에 이오스 삼백오십 디라는 캐논의 보급기로 입문하게 되면서 지금까지 제 카메라도 캐논으로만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지금 이천이십사 년 기준이면 알 파이브와 알에프 이사백오 에프 이 점 팔 L I S U S M Z 렌즈일 것 같은데 그 이유는 제가 하는 일에 있어서 가장 빈도 높게 많이 쓰는 렌즈가 표준 줌 렌즈인데 사실 이사칠공이라는 표준 줌 렌즈가 아쉬운 건 줌 망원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칠십 밀리미터 이상의 초점거리가 없다는 부분인데 그래서 결국은 그 구간이 필요해서 뭐 단렌즈를 더 추가하거나 아니면 그 구간의 줌 렌즈를 더 챙겨가는 일이 많은데 만약에 알에프 이사백오 하나만 써야 된다고 한다고 해도 거의 대부분의 촬영이 되다 보니까 그 조합을 가장 선호합니다.
저는 제가 강의할 때도 많이 말씀드리는데, 물론 제가 강의할 때 만나 뵙는 분들은 거의 대부분 아마추어이거나 취미사진가 아니면 이제 막 사진을 직업으로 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인데, 양적으로 많이 찍는 걸 항상 머릿속에 생각하는 편이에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클라이언트가 요청한 어떤 이미지가 있다고 했을 때 대부분 남는 컷을 요구하는 경우가 꽤 많거든요. 남는 컷이라는 게 뭐 B컷이나 아니면 이 컷 외에 뭐 다른 컷이 없을까요 하는 얘기가 많은데, 실제 정해진 대로 촬영을 했어도 레퍼런스대로 원하는 이미지가 나왔어도 다른 용도로 이제 활용하려고 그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부분의 양적인 부분도 있지만 찍으면서도 많이 생각하는 게 더 찍을 게 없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는 편이고요. 그렇게 생각하다 보면 조금 더 제 선에서는 나은 이미지, 좀 더 괜찮은 느낌, 그런 것들이 발견되는 경우가 많아서 항상 더 양적으로 찍을 수 있는 게 없나? 내가 놓치고 있는 게 뭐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편이고요. 후보정 같은 경우는 과한 부분들을 최대한 하지 않으려고 하는 편입니다. 뭐 너무 뭉개지거나 아니면 색이 포화되거나 뭐 그런 게 하나의 스타일이나 느낌일 수도 있는데, 그것 역시 이제 제 취향이 아니라서 그런 부분들을 최대한 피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수강생분들이 사실 평균적으로 많이 하는 질문이 있는데, 그게 의외로 단체 사진 잘 찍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질문하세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건 좀 빨리 잘 찍는 방법, 이렇게 <laughs> 많이 질문을 하시는데, 단체 사진 잘 찍는 방법은 뭐 기능적인 부분들을 설명해 드리죠. 뭐 거리를 충분히 두고 조리개 값을 크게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하는데, 빨리 잘 찍는 방법은 보통은 이제 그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사진을 거의 안 찍으세요. 그러니까 뭔가 사진이 좋아지는 어떤 방법이 있다고 믿는 거죠. 그리고 잘 찍는 방법만 알면 사진이 더 나아진다고 믿는 건데, 사실 그런 분들에게 계속 해드리는 얘기는 사진을 일단 찍는 겁니다. 일단 찍으시고, 특히 중요한 게 관심사를 찍으라고 많이 말씀을 드려요. 자기 관심, 관심사. 자기가 관심 없는 것들을 찍는 사람들도 되게 많거든요. 뭐 좋아 보이는 거나 남들이 좋다는 거 찍는 분들도 되게 많은데, 그런 부분들은 쉽게 싫증이 나고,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분야든 권태라는 게 있잖아요. 그런 부분이 빨리 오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부터 관심사를 찍는 게 중요하고 일단은 찍으시라고 많이 이야기를 하는 편입니다. 실제 거의 찍지를 않고 강의를 듣는 분들도 꽤 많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아마추어나 이제 취미 사진가들이 제 수업을 들을 때 많이 이야기 드리는 부분인데, 많이 찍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질보다 양적인 게 필요한 시기가 있는데 그걸 하지 않으면 사실은 좋아지기 힘든 이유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만의 어떤 특정 시각, 자기가 묻어나는 어떤 느낌이 없이 계속 사진을 찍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걸 빨리 해결하는 방법, 앞서 이제 빨리 잘 찍고 싶어 하는 분들도 마찬가지에 해당되는데 많이 찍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단순히 자기가 관심이 없는 걸 그냥 많이 찍는 건 도움이 안 되고, 뭐 촬영 거리를 바꿔서 찍는다든지 방향이나 뭐 높낮이, 하나의 피사체를 가지고 다양하게 찍는 습관이 있으면 좋고, 그렇게 양을 늘리면 여러 시각이 생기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거나 아니면 자기가 목표로 하는 이미지가 있을 때 거기에 도달하는 게 훨씬 더 쉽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많이 찍고 계속 반복해도 사실은 그때그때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생각처럼 안 되는 부분도 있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종의 훈련, 연습 자체를 항상 관심이 있는 것들을 좀 많이 찍는, 뭐 예외의 경우가 있긴 하겠죠. 파인 아트를 지향하고 있다면 뭐 이런 이야기들은 크게 해당되지 않긴 한데, 일반적인 사진 촬영을 한다면 일단은 양을 많이 늘리고 자기가 생각하는 어떤 이미지를 구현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건 이제 코로나가 시작되고 안 마시던 커피 마시고, 마시게 되고 스페셜티 커피 브랜드 촬영하게 될 때부터 이제 생각을 했던 부분인데, 유튜브에 대한 일종의 이제 로망이 있긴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컨텐츠가 되는 거에 로망이 있긴 해서, 근데 뭘로 해야 될지가 저도 약간 막막한 부분이 있어가지고, 일단 앞으로의 목표라면 제가 주체가 되는 유튜브 컨텐츠를 해보고 싶은 그런 목표가 있습니다. 일단은 어느 직업이든 마찬가지겠지만 제가 하고 있는 이 사진이나 아니면 작게나마 하고 있는 영상 부분, 그런 일들이 계속 저를 먹고 살게 하는, 그러니까 생계형으로 이걸 통해서 계속 제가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 게 목표입니다.